이거 한 개당 500원 밖에 안 해요. 정말 싸거든요. 근데 충분히 효과 좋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일단 처음에는요, 피부가 예민하다고 하면, 두 번째는 요즘 화제, 네. 그 다음에 레티놀 세럼을 쓸 것 같아요. 만약에 피부 관리를 하는 날이라면은 세안하고 나서 이렇게 두 가지 이제 섞어서 해주시는 게 좋고, 만약에 피부가 그렇게 예민하지 않는다면은 요거 세 가지 이렇게 섞어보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원장님이 보실 때 다른 건 몰라도 이거는 사면 좋겠다 하는 제품이 있을까요?
저는 이거.
원장님도 평소에 다이소 자주 가시나요?
그럼요, 가죠. 왜냐하면 일단 거기 물건들이 너무 많고요. 구매 욕구를 자극을 해요. 왜냐하면 가격이 싸니까 여러 개 사도 별로 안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것 좀 사볼까, 이것 좀 사볼까, 이것 좀 사볼까 약간 이렇게 구경하게 되는 재미도 있고 해서 자주 갑니다.
근데 요즘 다이소에서 화장품이 되게 핫하다는데 원장님도 알고 계셨나요?
그럼요. 요즘 막 핫하더라고요. 어떤 거는 막 품절돼가지고 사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사실 화장품 생활습관 조율을 환자분들한테 많이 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들고 와서 저한테 물어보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그래가지고 다이소에서 요즘 많이 나가거나 잘 쓰고 있는 그런 제품에 대해서 추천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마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다이소 화장품 되게 싸고 저렴한데 그거를 내 피부에 바른다고? 믿고 사용해도 될까? 라는 게 있을 텐데.
그럴 수 있는데 가격이 싸다고 해서 꼭 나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비싸면 좋다고 하는 인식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비싸다고 하는 거에는 제품 브랜드에 대한 가치도 있고, 이 제품을 이제 팔기 위해서 마케팅에 또 돈을 얼마나 썼느냐, 물론 이제 원재료에 대한 가격도 있겠지만 싸고 효율적인 그런 재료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싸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싸다고 일단 걱정부터 하시는 거는 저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럼 다이소 화장품이 가격이 싼 게 안 좋은 걸 써서 싼 게 아닌 거네요?
그쵸. 그래서 사실 다이소에 들어가 있는 이유도요, 마케팅에 많이 안 하고 브랜드 자체를 홍보하기보다는 가격에 치중을 해서 고객들에게 다가가겠다, 이런 목적으로 사용되는 것들이 훨씬 많죠. 특히 다이소에는.
그럼 원장님이 추천하시는 다이소 화장품이 궁금한데 하나씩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첫 번째는요, 알로에 베라 겔이거든요. soothing 겔. 이거 사실 저 아니고도 많이 알아요. 우리가 이제 피부가 가끔 가렵거나 이제 햇빛에 많이 탔을 때 자극을 받잖아요. 그때 진정시키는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이제 알로에 베라의 성분이 어떤 게 있냐면은 항염증의 기능과 햇빛으로 받은 산화에 대한 데미지에 대한 거를 막아주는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피부가 또 간질간질하거나 햇빛을 많이 받아가지고 피부가 탔어요. 그래서 막 따갑잖아요. 가끔 세게 타면은. 그때 그거를 빠르게 진정시키기 위해서 이거를 바르게 되면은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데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알로에베라 같은 경우에는 젤이 있잖아요. 젤은 물을 점도 증진제를 이용해서 젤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기름이 아예 없어요. 거의 대부분 물이에요. 그렇다는 건 뭐냐면은 물을 억지로 고체화를 시켜봤자 날아가요. 특히 이런 상황에서는 피부가 상했잖아요. 그럼 수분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얘만 바르면 될까요? 그러면 수분이 다 사라져요. 그러면 나중에 추가적으로 가렵거나 2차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발랐다 라고 하면 그 위에다가 크림을 다시 더 발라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얘 효과를 100% 쓸 수가 없습니다. 수분이 다 날아가 버려요. 없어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젤로 되어 있는 제품들을 쓸 때는 알로에베라 뿐만 아니라 모든 젤 제품들이 똑같은데 젤은 토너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토너만 바르고 끝내나요? 기초를? 아니잖아요. 토너 바른 다음에 무조건 크림이나 로션 바르잖아요. 얘도 똑같아요. 젤을 발랐으면은 크림이나 로션을 발라야만 해요. 그래야지 보습이 안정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사용만 하시면은 피부가 가렵거나 따가운 증상이 있을 때 가라앉혀 줄 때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알로에라는 성분 자체가 그렇게 막 비싼 성분이 아니에요. 가격 보시면 여기 2,000원이라 적혀 있거든요. 2,000원이에요. 그래서 싸게 구할 수 있는 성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꼭 비싼 제품 쓰실 필요 없고 이거는 편하게 대용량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싼 제품 써가지고 바르시게 되면은 충분히 효과 좋게 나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캡슐 팩입니다. 요즘 팩이요 잘 나와요. 큰 거 갖고 다닐 필요 없어요. 이렇게 캡슐 형태로 나오거든요. 되게 종류도 많아요. 허니 캡슐팩, 석류 캡슐팩, 어성초 캡슐팩, 화산송이 캡슐팩, 라이스 캡슐팩, 되게 종류가 많아요. 이거 한 개당 500원 밖에 안 해요. 정말 싸거든요. 그거보다 중요한 거는 이 크기 너무 좋지 않아요? 갖고 다니기 너무 편해요. 만약에 진짜 여행 같은 거 가면은 마스크팩이나 아니면 통으로 갖고 다녀야 되잖아요, 한 개를. 근데 사실 그렇게 다니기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갖고 있으면은 위생적인 부분도 해결이 돼요. 내가 손으로 사실 뜨는 것보다는 스파츌라 깨끗하게 소독해가지고 떠가지고 팩 발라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하나 포장이 돼 있으니까 한 개 바르고 버리면 돼요. 얼마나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훨씬 더 사용하기 좋고요. 장점은 또 있는 게 얘가 또 밀폐잖아요. 밀폐를 시키기 때문에 boosting 앰플 같은 거 가끔 하잖아요. 하고 나서 팩을 해주면은 조금 더 흡수가 잘 됩니다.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어가지고 이런 팩을 가끔씩 하면 도움이 되는데 주의사항은 있어요. 뭐냐면은 저는 무조건 주 1회 이상은 하지 말라고 해요. 우리 팩하고 뭐예요? 씻어내죠. 이중세안하는 거예요. 가보자의 가가 뭐예요? 가볍게 세안. 이중세안 하지 말라고요. 근데 이거를 자주 해요. 그럼 이중세안을 매일매일 하게 되는 거겠죠? 그럼 피부 자극이 세져요. 그래서 얘가 주는 장점보다 피부 자극으로 생기는 단점이 더 커지기 때문에 자주 하면 안 되고, 그리고 팩의 종류가 많잖아요. 잘 선택을 해야 돼요. 나에게 맞는 성분들이 있고 안 맞는 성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 성분들은 대체적으로 화장품을 썼을 때 대체적으로 다 안전한 성분들이에요. 그치만 이 성분들이 대체적으로 안전하지 나한테 안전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성분들 중에서 나한테 안 맞는 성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 해보고 나서 자극 증상이 있어요. 예를 들면 따갑거나 가렵거나 뜨끔뜨끔하거나 그러면 사실 이 성분 나한테 안 맞는 거예요. 근데 가끔가다 이게 기다리고 적응시키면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더 안 좋아지는 거예요, 피부에. 내가 계속 자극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분들이 나한테 안 맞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써보고 따갑거나 가렵거나 뜨겁거나 이런 증상들이 생긴다 라고 하면 그때는 중단, 바로 중단해야 돼. 바로 씻어내고 그 다음부터 그 성분은 쓰지 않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만 주의해주면은 500원으로도 편하고 나쁘지 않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는요, 요즘 화제 니들샷이죠. 네. 지금 100하고 300이 있는데 여기 가격 보시면 3,000원이에요. 니들샷 같은 경우에는 미세 spicule이 있어요. 눈에 안 보일 만큼 미세한 spicule이 있어요. 이게 우리 피부에 박히게 되면은 안쪽에 통로를 만들어 주잖아요. 그래서 약간 MTS라고 해서 영양분을 피부 안쪽으로 침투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건데 그 역할을 대신 해줘요. 그래서 얘를 발라가지고 살짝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은 앰플이 들어있거든요. 효능이 있는 앰플을 안쪽으로 침투시켜주는 홈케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내가 원하는 제품에 이제 앰플을 써도 되고, 여기서 주는 시카 성분이 들어있을 거거든요. 시카 성분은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그런 좋은 성분인데 그 성분은 이제 피부 안쪽에 침투시켜주는 역할을 해줘요. 이거는 특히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니들샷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spicule이 피부에 박혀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 피부를 재생해주는 역할도 하지만 피부에 자극을 주는 역할도 해요. 그래서 내가 피부가 만약에 약하고 내구도가 많이 떨어져 있어서 피부가 되게 예민하고 붉어져 있다, 그런 분들은 니들샷 쓰면 피부 다 뒤집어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 피부가 홍조가 많이 없고 여드름이나 트러블이 많이 없는 상태에서 건강한 피부다 라는 분들만 써셔야 돼요. 그런 분들은 이거 홈케어로 쓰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괜찮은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권장을 드립니다. 그렇지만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요, 절대 쓰면 안 돼요. 피부 다 날아가고 오히려 자극만 더 심하게 줄 수 있기 때문에 영양분 1, 2% 더 늘려다가 내 피부 1, 2% 날아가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절대 쓰지 마시고 피부가 건강한 분들만 낮은 농도로 시작을 먼저 하는 거예요. 숫자가 높을수록 니들샷의 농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회복 기간이 길어요. 그래서 좀 더 약간 텀을 두고 숫자가 낮은 거를 먼저 써보시고 괜찮거나 하면은 간격을 줄여 보시거나 숫자를 늘려 보시거나 하는 방법으로 사용하시면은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니들샷은 매일 써도 되나요?
100은 매일 써도 된다고 써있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매일 쓰는 게 사실 좋진 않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우리 피부라는 거는 피부뿐만 아니라 모든 부위가 상처를 입었으면 회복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모든 상처가 이게 하루 만에 회복되는 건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물론 회복이 빠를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람마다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하려면은 일주일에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번 해보고 괜찮으면은 그때 가서 농도를 올려보거나 아니면은 간격을 줄여보거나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농도를 올려서 일주일에 한 번씩 경과를 봐서 하는 거를 더 추천을 드려요. 그래야지 내가 피부가 충분히 재생을 하고 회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자주 하는 것보다는 중간중간 한 번씩 이렇게 하는 게 저는 분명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마데카 솔루션 soothing 크림이거든요. 요거 마데카면은 유명하죠. 네. 요거는 5,000원이에요. 이건 좀 비싸네요. 네.
<laughs> 그래도 10,000원 안 됩니다. 네. 근데 마데카 하면은 유명한 거 뭐예요? 마데카솔. 마데카솔 어디서 나왔게요? 동국제약에서 나왔어요. 이거 보니까 동국제약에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데카소사이드라는 성분은 병풀 추출물이거든요. 병풀 추출물을 크림 형태로 만든 거예요. 근데 제가 예전에 마데카솔 할 때 설명을 드렸어요. 마데카솔을 크림에 섞어버리시면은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을 우리가 이제 피부에 흡수시킬 수 있다고. 근데 개인적으로는 마데카 성분으로 만들어진 화장품을 쓰라고 했거든요. 화장품이랑 연고는 다르기 때문에. 연고는 짧은 기간에 바르는 거, 화장품은 매일 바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동국제약에서 마데카솔 회사에서 만든 <laughs> 제품이지만 화장품 제형으로 나오게 되면은 데일리하게 쓸 수 있게끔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떤 효능이 있냐? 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카 성분, 피부를 재생시켜주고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그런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피부가 예민해지거나 아니면 햇빛에 타거나 수분이 날아가거나 건조할 때 요거를 발라주면은 피부를 재생시켜주면서 수분을 보존해주는 역할을 해줘요. 특히나 아까 세 번째 말씀드린 니들샷 있잖아요. 니들샷 하고 나서 피부 상처 입었죠. 그때 이거 발라주면 도움 돼요. 더 같이 약간 합해서 할 수 있는 좋은 기능인 거죠. 데일리로 써도 되는데 시어버터가 들어갔거든요. 버터 성분은 고체 왁스예요. 왁스 성분은요, 피부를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좀 피지 분비량이 많아서 여름철에 힘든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 자주 바르면 모공 틀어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좀 사용을 조심하는 게 좋고, 그런 분들이 아니라면 매일 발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대신 이거는 아침에는 바르지 마시고요, 저녁에만 바르세요. 왜냐하면 고형 왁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아침에 바르면 좀 약간 과할 수 있어요. 저녁에만 발라주시고 니들샷 하고 바르면 제가 보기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은 대망의 레티놀 세럼이네요. 얘는 이제 비타민 A 유도체예요. 그래서 비타민 A 유도체가 뭐하냐면 우리 피부에 들어갔을 때 각질 제거, 그래서 세포의 turnover를 좀 빠르게 해주고 각질을 떨어지게 해주는 역할, 그 다음에 피부를 재생해주는 역할, 그 다음에 색소가 덜 쌓이게 해주는 역할. 그래서 얘가 미백에도 효과가 있어요. 주름에도 효과가 있고. 그런데 단점은 뭐냐면은 레티놀이 과했을 때는 우리 피부를 너무 자주 벗겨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구도가 빨리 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피부가 더 얇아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해 줘야 되고요. 요거는 광과민성, 햇빛에 위험합니다. 무조건 저녁에만 발라야 돼요. 아침에 절대 바르시면 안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극이 좀 약간 있다고 하면은 한 1주, 2주 정도 좀 써보고 그래도 자극이 있으면 중단하셔야 되고요. 1, 2주 정도 썼을 때 자극이 좀 줄어든다라고 했으면은 저는 그러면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유념해 주시는 게 좋고, 이거 자체도 매일 쓰는 것보다는 2, 3일에 한 번씩 쓰는 거를 좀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피부가 갖고 있는 세포가 재생되는 주기 시간이 있거든요. 그거를 너무 가속화시키는 것도 사실 제가 보기엔 좋지 않아요. 다만 성분 자체는 워낙 유명하고 좋기 때문에 피부 노화를 예방하고 각질을 없애서 맨질맨질하게 해주고 세포에 색소 생기는 과정을 억제해주기 때문에 미백에도 도움이 돼요. 그런 되게 좋은 성분이기 때문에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되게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면은 레티놀 화장품이 다 비싼 편에 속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거를 저렴한 5,000원이란 <laughs> 가격에 사용해 볼 수 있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장점이고요. 그리고 사실 레티놀이 그렇게 비싼 원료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은 어디서 알 수 있냐면 스티바에이 연고 비싸나요? 그렇게 별로 안 비싸잖아요. 그럼 스티바에이가 사실 쟤보다 농도가 훨씬 진해요. 걔는 연고 제형이기 때문에. 근데 그 정도의 농도도 가격이 별로 안 되기 때문에 실제로 레티놀이라는 성분 자체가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그래서 비싼 걸 쓰는 것보다는 저렴한 거를 사용을 시작을 해보는 게 저는 이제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러면 원장님께서는 방금 추천해주신 제품들을 스킨케어 루틴에 어떻게 적용하실 건가요?
일단 처음에는요, 피부가 예민하다고 하면 이제 알로에 베라, 얘 아까 토너랑 같다고 했잖아요. 요게 제일 먼저예요. 물이기 때문에 얘가 좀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레티놀 세럼을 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만약에 크림을 바른다면은 저녁에 요걸 바르고 주무시겠죠. 만약에 피부 관리를 하는 날이라면은 세안하고 나서 이렇게 두 가지 이제 섞어서 해주시는 게 좋고, 니들 샷을 안 한 날에는 요거 세 가지 이렇게 섞어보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만약에 피부가 그렇게 예민하지 않는다면은 요거 두 가지 섞어서 해보는 게 일반적인 루틴이 될 것 같고요. 가끔씩 수분이 건조하거나 팩을 하고 싶다 하면은 요거를 먼저 해야겠죠? 왜냐 얘는 씻어내는 거니까. 대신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할 거라면은 요걸 바르고 요걸 할 것 같아요. 흡수를 조금 증가시키는 거죠. 요걸 하고 지운 다음에 요거를 발라서 마무리하는 거죠. 요런 식으로 하시면은 루틴이 될 것 같아요.
혹시 원장님이 보실 때 다른 건 몰라도 이거는 사면 좋겠다 하는 제품이 있을까요?
저는 이거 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이 워낙 이제 좋은 성분이고 재생 성분이 되게 좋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제일 안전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것들은 이제 피부 자극에 따라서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여름철이 아닌 환절기나 겨울철에 저녁 케어 이제 마무리 루틴으로서 쓰면은 제가 보기에는 어느 사람이 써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가지 굳이 선택하라면 요거 선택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구할 수 있는 화장품들 5가지를 한번 알아봤어요. 첫 번째는 이제 알로에 베라죠. 알로에 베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젤 타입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00% 물이에요. 거의 100% 물이기 때문에 이걸 바르면 토너같이 날아가는 형태라서 피부가 따갑거나 가려울 때 진정시키는 효과로서는 좋지만 수분이 날아가는 걸 막지를 못해요. 그래서 알로에베라를 바르고 날린 다음에 수분크림을 마무리하는 거, 요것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알로에베라는 충분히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캡슐팩인데, 팩을 쓸 때 마스크팩 같은 건 들고 다니기도 힘들고 이제 막 냉장 보관해야 되고 되게 힘든데, 캡슐팩으로 간단하게 들고 다니면은 내가 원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으면서도 되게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더군다나 하나씩 포장이 돼 있기 때문에 오염될 위험을 완전히 없앨 수 있습니다. 대신 팩은 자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팩을 할 때는 항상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효과를 내는 게 좋고, 팩의 종류가 많아요. 근데 모든 성분이 본인한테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에게 자극 증상이 있으면은 그 성분을 쓰지 않는 게 좋은 거라서 성분을 잘 찾아서 캡슐팩을 활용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니들샷인데, 니들샷 같은 경우에는 모공이나 피부 주름을 개선시키는데 되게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spicule이 박혀 있어서 안에 있는 성분을 침투가 용이하게 해줍니다. 대신 얘는 미세하게 상처를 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절대로 쓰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니들샷의 그 숫자에 따라서 주 몇 회 쓴다 간격이 정해져 있잖아요. 하루 만에 쓰는 게 100이고 3일 만에 쓰는 게 300이고 일주일 만에 쓰는 게 700이다 라고 하면은, 저는 그런 간격으로 쓰는 것보다는 이게 사람마다 재생되는 주기가 다르고 재생 능력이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00짜리를 일주일에 한번 써보고 괜찮으면은 간격을 줄이거나 아니면은 숫자를 늘리는 방향으로 그런 식으로 한번 써보시는 게 저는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마데카 크림인데, 마데카 21 크림 같은 경우에는 마데카솔을 만든 그 같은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데일리하게 쓸 수 있게끔 이제 안전하게 나온 제품이라서 피부를 재생시키고 주름을 좀 예방하고 하는 효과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이제 daily care 루틴 중에 특히 저녁 루틴으로 쓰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왜 그러냐면은 안에 이제 버터 성분이 들어있어요. 쉐어버터 같은 경우에는 보습의 밀폐제로서 되게 좋은 역할을 하지만 고체 성분이기 때문에 모공을 틀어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바르게 되면 너무 과할 수 있어서 가능한 저녁에 스킨케어 루틴의 마무리 목적으로서 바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름철에 피지가 많은 분들은 모공이 막힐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가능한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가능한 저는 아까 앞서 말씀드린 니드샷 하고 나서 마무리 케어로서 쓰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무나도 유명한 레티놀 세럼. 레티놀 세럼 같은 경우에는 농도가 그렇게 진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레티놀이라는 성분 자체가 피부의 turnover를 좀 빠르게 하고 세포를 재생시키고 주름을 완화시키면서 색소를 억제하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미백과 주름에 둘 다 효과가 있어요. 다만 성분 자체가 워낙 자극이 좀 셀 수 있는 성분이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발랐을 때 자극이 지속돼요. 예를 들면 가렵거나 따갑거나 붉어지는 증상들이 계속되면은 저는 가능한 이제 그 사람 피부에 안 맞는 거기 때문에 쓰지 말라고 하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괜찮다라고 하면은 2, 3일에 한 번 정도씩 스킨케어 루틴으로서 제가 보기에는 쓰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레티놀은 광과민성, 햇빛에 안 좋아요. 그러니까 햇빛에 쓰면 얼굴이 심하게 타버릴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저녁에만 써야 됩니다. 대신 세럼 제형이기 때문에 요걸 바르고 그 다음에 마데카 크림을 바르던가 아니면 팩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시면은 좋은 데일리 루틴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이소에는 가격이 저렴하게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성분들이 사실상 되게 비싸지 않은 성분들이 시중에 많이 있는데 그런 성분들을 꼭 굳이 비싸게 사서 쓰실 필요는 없거든요. 그런 제품들은 다이소에서 저렴한 가격에 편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게 되게 데일리 루틴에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혹시나 다이소템을 궁금해 하시거나 내가 다이소 가서 어떤 화장품을 살지 한번 고민되신다면 이런 식으로 한번 사신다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이 영상을 꼭 추천드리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